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입니다. 오늘은 서울 노원구 상계 1구역에서 나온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재개발인데 분담금 대신 환급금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. 보통 재개발하면 조합원들이 분담금을 내잖아요. 근데 이번엔 반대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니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핵심은 용적률입니다. 상계 1구역이 당초 215%였던 용적률을 260%로 높이는 정비계획 변경을 추진하고 있어요. 무려 45%포인트나 올라가는 겁니다. 이게 가능해진 건 서울시 덕분이에요. 서울시가 지난 7월에 뉴타운 규제 완화책을 내놨거든요. 기준 용적률을 최대 30%포인트 늘리고 법적 상한도 1.2배까지 올려줬습니다. 상계 1구역 조합은 여기에 소형주택 공급, 저출산 양육지원시설 설치 같은 인센티브를 더해서 용적률을 최대로 끌어올린 거예요. 그 결과 가구 수도 늘었습니다. 기존 1,388가구에서 1,746가구로 358가구가 증가했어요. 환급 얘기가 나온 건 비례율 때문입니다. 추정 비례율이 113%로 나왔거든요. 비례율이 100%를 넘으면 사업성이 있다는 뜻이잖아요. 조합 추산으로는 전용 84제곱미터를 분양받는 조합원이 약 1억 1,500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아직 추정치예요. 정확한 분담금은 공사비와 최종 분양가가 확정돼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사업성이 크게 개선된 건 분명하죠. 투자자들 관심도 뜨겁습니다. 상계 뉴타운이 서울에서 소액 투자가 가능한 몇 안 되는 곳이라 젊은 층 관심이 특히 많대요. 2구역과 5구역 기준으로 전용 84제곱미터 분양 예상 매물이 2억 원 후반에서 3억 원대입니다. 초기 투자금이 3억 원을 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서울치고는 진입 장벽이 낮은 편이에요. 사업 진척도 빠릅니다. 1구역은 이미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고요. 2구역과 5구역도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어요. 이 구역들도 사업성 보정계수를 적용해서 기준 용적률을 높일 계획입니다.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됩니다. 매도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해야 해요. 투자하신다면 출구 전략까지 꼭 고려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 시장에서는 서울시 규제 완화 덕에 상계 뉴타운이 틈새 투자처로서 입지가 뚜렷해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였습니다.